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세븐 카복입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이 년 첫 메이저 패치인 삼 점 일칠 버전이 에보카티 테스트 서버에서 테스트를 시작하였습니다. 과연 어떠한 새로운 변화점들이 우리를 찾아오는지 간단하게 정리해드릴게요. 먼저 디엔에이 헤드 텍스처 업데이트, 간단히 말해서 캐릭터 커마가 좀 더 디테일해집니다. 피부라든지 눈동자 등 더 세밀하고도 현실적인 커마가 가능해져요. 이번 업데이트를 시작으로 오랫동안 계속 추가 기능을 만든다고 하네요. 그 다음은 로빌의 병원이 추가됩니다. 이름하여 마리아 퓨어 오브 하트 병원. 이제 스탠턴 태양계의 모든 도시와 스테이션에 병원이 생기게 됐네요. 더 이상 자살 텔포 꼼수는 쓸 수 없습니다. 우주 스테이션 내부에 있는 병원들 구조도 살짝 바뀐다고 하네요. 이건 실제 게임에 도입되고 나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에리아 십팔 도시 내에서 커피숍 판매 엔피씨가 생깁니다. 술집 바텐더 이후로 이런 엔피씨가 또 생길 줄이야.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하게 주세요를 외쳐봐야겠네요. 삼 점 일육 버전에 추가 예정이었다가 이번 패치로 밀린 마이닝 가젯이 업데이트됩니다. 채광러들에게 조금 더 쉬운 채광을 가능하게 하는 도우미 아이템인데요. 전문 채광업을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꼭 테스트 해보셔야겠네요. 그리고 삼 점 일칠 버전을 대표할 수 있는 업데이트, 바로 함선 간 급유 시스템이 도입됩니다. 날아다니는 주유소라고 할 수 있는 스타페어러 함선에서 이제 구현된 모든 함선들에게 주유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주유 방법 및 기믹들도 대단히 디테일하게 만들어졌다고 하니 체험해보는 대로 리뷰를 작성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은 모든 유저가 아기다리고 고기다리던 그 기술, 바로 상점에 아이템을 팔 수 있게 됩니다. 인벤토리에 쌓였던 쓸모없던 구질구질한 아이템들을 드디어 상점에 판매가 가능한데요. 동시에 상점 키오스크 유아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기존 디자인에서 완벽하게 변신되었어요. 새로운 유아이로 쇼핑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네요. 그리고 마이크로텍의 강이 추가된 부분은 이미 알고 계시죠? 동시에 물과 관련된 기술이 업데이트 되는데요. 삼 점 일육까지 들어가면 바로 사망 처리되었던 강과 바다가 삼 점 일칠부터는 우주복을 입고 들어갈 수도 있고 호버바이크로 공중에 둥둥 떠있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아직 수영은 개발되지 않았어요. 추가적으로 허스턴 행성의 구름 기술 도입을 고민하고 있다네요. 이번 삼 점 일칠 버전에 넣을지 다음 패치에 넣을지 고민 중이라고 합니다. 이건 추가 소식 들어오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마지막으로 함선이죠. 헐 A는 거의 확정적으로 삼 점 일칠 점 영 버전에 도입될 것 같고요. 신규 전투기인 스콜피오스는 삼 점 일칠 점 영보다는 삼 점 일칠 점 일 버전의 도입이 유력해 보입니다. 함선 구현 소식들도 추가로 접수되는 게 있으면 따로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까지가 공식적인 업데이트 소식이었어요. 앞서 언급한 것들 말고도 비공식적인 흥미로운 루머들이 있긴 한데 이런 것들은 추가 확인이 끝나는 대로 알려드릴게요. 곧 다가올 삼 점 일칠 피티유 공개 테스트도 기대하시고요. 삼월 중순부터 성 패트릭데이 기념 이벤트도 진행될 예정이니까 이벤트 소식도 기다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모두 유바!